AB에 대하여 m은 지금처럼 b제곱 ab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에 b 플러스 a라는 값인데, 그리고 a하고 b는 1과 4 사이에 있는 1 이상 4 이하에 있는 서로 다른 두 수래. 서로 다른 두 수. 아, 서로 다른 두 수. 자, 평균값 정리라는 걸 사용을 하려면 우리가 평균값 정리는 자, 폐구간 AB에서 모이고 연속이고 개구간 AB에서 미분 가능할 때 서로 다른 두 수다 보니까 B-A분의 FB-FA가 F'C가 된다라는 의미잖아. 그치? 맞아요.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B제곱 이 M이라는 값을 F'C라고 표현을 한다라는 거야. 그러면 M이 결국은 이걸 M이라고 하는 기울기가 되겠지. 그치? 접선의 기울기 얘를 b제곱 플러스 ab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2a라고 표현을 한다라는 거고요. 이 식과 이 식을 같게 해준다라는 의미로 b-a를 이쪽으로 곱해버린다고. 그러면 fb-fa는 차례대로 곱해줘. b의 세제곱 a, b의 제곱 a제곱 b 마이너스 2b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a 곱하니까 마이너스 밑에다 쓰자. 마이너스 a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b 마이너스 a의 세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2a의 제곱의 형태가 될 거야. 그러면 얘 없어지고 얘 없어지고, 아 이거 플러스다, 그치? 플러스니까 얘 없어지고, 그러면 결국 여기서는 fb-fa라는 애는 b들끼리 모으면 b의 세제곱 마이너스 2b제곱 마이너스 a의 세제곱 마이너스 2a의 제곱 이렇게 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fx라는 함수에서 fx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 맞아요. 우리가 구한 얘는 결국 b-a분의 fb-fa라고 하는 평균 변화율이야. 그치? 평균 변화율인데 결국 될 수 있는 이 a하고 b의 범위가 결국 1과 4 사이에서 f'c를 m이라고 잡는 거니까 이 m의 범위가 뭐냐라는 거야, 그냥.
근데 지금 보면은 f'x라고 하는 이 도함수가 3x의 제곱 마이너스 4x라고 하는 2차 함수다 보니까 대칭축이 3분의 2가 되는 거네. 그러니까 1 넣었을 때의 값이 무슨 값이고 f'1이라는 값이 마이너스 1인가?
네.
F'2라 4라는 값은 32. 그래서 결국 m의 범위는 마이너스 1과 32 사이. 그래서 합은 31이다. 이렇게 문제 푼다라는.